국민의힘에서 김병기 갑질 이렇게 우리가 비판하고 뭐 의원직 사퇴까지 공격하고 뭐 이런 것들은 알겠습니다만은 그러면 지금 좌익 기득권들이 왜 김병기를 먹잇감으로 우리에게 던져줬는지를 봐야 됩니다.
예. 어어어.
지금 물어뜯으라고 우리한테 국민의힘에게 김병기를 던져준 건데 그럼 김병기를 던져주는 사이에 우리의 눈을 가린 채로 그들이 뒤에서 뭘 하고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.
예, 예.
근데 그런 것들을 간과하고 그냥 김병기 물어뜯을 일이 생겨서 좋다라고만 할 수는 없는 거고요.
예. 예, 예.
이들이 김병기를 통해서 가리고자 하는 게 무엇인지를 우리가 파헤쳐서 싸우는 게 중요해 보이고 그리고 지금 김병기 의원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계속해서 갑질 논란 같은 거 터졌죠.
예. 그랬죠?
네, 그런 것들 강선우 때랑 양상은 비슷했습니다. 근데 그거 가지고 사실 원내대표직에서 물러나라는 잘 안 될 것 같으니까 결국에는 이제 이렇게 실질적으로 금품수수 의혹, 사실 이거는 김병기 원내대표 본인의 금품수수 의혹도 아니지만 이렇게 뭐 녹취록이나 이런 것들로 해서 그 좌익기득권들이 늘 이야기하는 그런 도덕성의 결함을 만든 다음에 스스로 내려올 수밖에 없도록 하는 그림을 만들었고요.
예. 예. 예, 예. 하하. 예.
저는 김병기 원내대표 사퇴하고 나서 정청래 대표의 반응이 좀 우스웠어요.
예.
고생 많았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러면서 또 곧바로 했던 이야기가 원내대표 바로 뽑겠다.
아.
공백 없게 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.
<laughs> 바로 뽑겠다.
네, 그러면서 마음고생했을 텐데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
예.
이게 사실은 김병기 원내대표 입장에서는 깐죽거리는 것처럼 저는 들리더라고요.
아.
네.
오.